오늘의 띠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구독 누르시면 하늘의 기운이 더 강하게 전달됩니다. 오늘은 기유일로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성적 판단과 집중력이 높아지고 냉정함 속에서도 현실적인 선택이 길운으로 이어집니다. 감정보다는 사실, 말보다는 행동이 복을 부르는 하루입니다. 오늘 황금색 기운이 강한 띠는 쥐띠, 용띠, 원숭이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3과 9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칭찬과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투자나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실속 있는 수익이 따릅니다. 피로가 풀리고 활력이 회복됩니다. 가족 간 유대가 깊어지고 화합의 기운이 돕습니다. 협력과 신뢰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오늘 초록색 기운이 강한 띠는 소띠, 말띠, 닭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2와 7입니다. 큰 변화 없이 평온하게 지나가는 하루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지출이 줄고 재정 안정이 이뤄집니다. 가벼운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 복을 부릅니다. 가족과의 대화가 안정감을 줍니다. 주변과의 협력 속에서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빨간색 기운이 강한 띠는 호랑이띠, 뱀띠, 돼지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1과 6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말 한마디가 상황을 바꿀 수 있습니다. 충동적인 소비나 투자에 주의하세요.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우니 충분히 쉬세요. 작은 오해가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니 차분히 대화하세요. 오해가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 침묵이 지혜가 됩니다.
오늘 파란색 기운이 강한 띠는 토끼띠, 양띠, 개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4와 8입니다. 새로운 제안이나 시도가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열리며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활동량이 많지만 컨디션이 좋습니다. 가족과의 새로운 계획이나 여행이 복을 부릅니다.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거나 협력 관계가 생깁니다. 냉정한 판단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잃지 말 것. 그 균형이 행운의 시작입니다. 구독은 안정과 행운의 방향을 제시해 드릴 것입니다.